오늘의 묵상 한 장은 시편 백사십팔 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시편 백사십팔 편 내용은 역시 바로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그런 할랄시가 되겠습니다. 이제 백사십팔 편 이 내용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그래서 바로 찬양, 찬양의 시작점이 하늘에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천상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고, 자, 두 번째 파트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칠 절 예, 내용을 보면은 여기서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상으로부터 그리고 천하로부터 모든 예, 그런 존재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에 대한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그 배경은 바로 창세기 일 장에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런 순서를 그에 따라서 지금 시편 내용들이 배열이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이제 하늘로부터 모든 소속되어 있는 그런 만물들을 호출합니다. 일일이. 그리고 하나님을 왜 찬양해야 되는가, 그 근거를 십삼 절, 십사 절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호출하고 그리고 호출된 모든 내용들을 통해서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부분이 이제 하늘과 그리고 땅과 그리고 이 모든 그 땅에 존재하는 피조물들 전체가 하나님을 지금 찬양할 것에 대한 촉구, 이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내용을 보면은 할렐루야, 여기서 시작 자체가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할 것에 대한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사십팔 절 이 내용을, 아, 백사십팔 편 이 내용을 보면은 계속해서 찬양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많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 우주적 찬양이다. 찬양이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자, 출발절 내용을 보면은 예, 하늘에서부터 여호와를 찬양한다. 높은 데서부터 여호와를 찬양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예, 많은 예, 그런 예, 사람들은 이 지상에 살면서 사실은 하늘이 너무 광, 어, 광대하고 너무 끝이 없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숭배의 대상이 이렇게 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이리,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은 찬양을 받을 대상이 아니라 찬송해야 할 도구에 불과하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여호와를 찬양하고 높은 데서부터 이제 여호와를 찬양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하늘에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존재들이 어떤 내용인가 일일이 호출하고 있는데, 자, 이 절 내용을 보면은 이제 하늘에는 히브리인들 사고로는 예, 삼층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서부터 해가지고 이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을 창조, 창조 사역을 할 때 나눴던 것처럼 지금 하늘 위의 하늘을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 계시는 곳부터 쭉 가까이 순서가 되는데 이 절 내용을 보니까 천군 천사를 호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절 내용이니까 그의 모든 천사여 뭐하라? 찬양하라. 그러니까 지금 골로새서 이 장에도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지만 천사를 아예 그냥 찬양의 대상으로 천사 숭배 사상이 팽배해 있던 그런 시기를 우리가 살펴봅니다. 심지어는 요한계시록의 사도 요한 역시 마찬가지로 천사 앞에 숭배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이잖아요. 그만큼 강력한 거죠. 그런데 그 천사 역시 마찬가지로 찬양을 받을 존재가 아니라 찬양해야 할 도구다. 이 부분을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삼 절 내용을 보면은 이제 해, 달, 그리고 별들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구약에 많은 그런 어떤 곳곳에 일월 성신, 바로, 예, 바로 예, 천체를 이렇게 신으로 숭배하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해와 같은 존재, 달과 같은 존재, 별과 같은 그런 존재 이런데 이 해, 달, 별 이들은 뭡니까? 피조물에 불과해요. 찬양 받아야 할 대상이 아니라 찬양해야 할 도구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가까이 있는 천사들, 그리고 또 하늘에 있는 이제 해달 별들, 그리고 사 절 보겠습니다. 여기에 하늘의 하늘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는 궁창 위, 궁창 아래 이렇게 표현했던 것처럼 이제는 하늘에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늘 위에 하늘이라도 찬양하고 하늘 위에 있는 물들, 여기는 궁창과 궁창 사이에 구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존재들 자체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래서 하늘로부터 시작된 모든 것들을 호출하고 하나하나에게 찬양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온 우주 자체가 결국에는 찬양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그려가면서 지금 시편 기자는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왜 찬양해야 될까요? 그 찬양의 근거가 왜 있습니까? 오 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것들, 그러면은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하고 있는 그것들이 여호와의 뭘 찬양하는 거예요? 이름을 찬양. 진짜 대상은 누굽니까? 여호와예요. 그러니까 이 여호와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바로 존재요, 그 이, 그 뭡니까? 성품을 그대로 이렇게 인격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찬양의 대상은 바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지음을 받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면 이 피조물을 너무 크니까, 너무 위대하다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인간들은 우상을 만들어 그리고 결국 찬양의 대상으로 이렇게 삼고 있는데 너무나 어리석인 그런 어떤 내용인 것을 지금 시편 기자는 하나하나 지금 찬양의 대상을 호출함으로 왜 찬송해야 되는가는 그 근거를 제시할 때 우리는 제대로 이렇게 분별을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 하나님만이 찬양 받으셔야 할 뿐이다 라는 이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근거가 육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가 또 그것들을 뭐 했어요? 영원히 세우셨어요. 여기서 세운다라는 것은요, 해는 해의 위치, 달은 달의 위치, 별들은 별의 위치, 천사 모든 것 하나하나 지금 그것들 이 해 아래부터 모든 존재하는 것들에 각각 위치가 있다는 거예요. 각각 이제 있어야 할 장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곳에 세우셨어요. 뿐만 아니라 육 절 하반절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피하지 못할 뭘 하셨어요? 명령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역대상 오 장 내용이나 욥기서 삼십팔 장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물도 이제는 바다를 향해서 이제는 계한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넘어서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해달 별도 각각 위치가 있는 거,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해가 어, 이렇게 멀어지고 해가 조금 가까워지는 거에 따라서 이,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얼어 죽거나 타 죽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든 피조물들을 그 있어야 할 자리, 있어야 할 위치에 두고 그리고 활동할 수 있는, 운행할 수 있는 그런 범위를 우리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다. 그러니 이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대상이 되지 찬양 받아서는 안 된다, 그 말이죠. 오직 찬양 받으실 분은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내용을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일일이 호출해서 찬양하라고 이렇게 명령하며, 그리고 예, 찬양할 이유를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하고 예, 있게 되어집니다. 자, 똑같은 패턴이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연결이 되어져요. 자, 칠 절 너희 용들과 바다여. 그러면은 이제 어, 그 뒤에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 칠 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러니까 이 칠 절 내용을부터는 이제는 땅에서로, 땅으로부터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러면은 이걸 우리가 발로 밟고 있는 이 땅이 땅이 아니라 하늘과 반대 개념으로서의 땅입니다. 그러니까 땅 그러면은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하늘이 있고 땅이 있는 그 땅은 이제 밟고 다니는 이 지구도 예, 땅이지만 그 뭐예요? 공중도 예, 땅으로 지금 이렇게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 어, 이 하늘 위, 위 하늘이 있고 그리고 아래 하늘이 있게 되어지는데, 그런 이 아래 하늘 그 내용의 그 어, 땅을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사이에 이제는 히브리인들이 바다 그러면은 아주 두려움의 대상으로, 이제는 예, 사람들은 너무 두렵기 때문에 바로 예, 바다를 향해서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리고 그런 어떤 예, 신으로 숭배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잖아요. 근데 그들 역시 마찬가지로, 그리고 바다 속에서 거하는 어떤 그런 어떤 내용들도 다 피조물에 해당이 되어지지 찬양의 대상이 되어질 수가 없다. 그래서 맨 먼저 땅 아래에 있는 바다, 이 내용을 지금 예, 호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 자, 이제 예, 대자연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땅 속에 있는 그런 땅에 포함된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팔 절 내용을 보면은 불과 그 다음에 뭐예요? 우박. 여기서 불이라고 하는 것은 번개의 또 다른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불과 우박, 그 다음에 눈과 그 다음에 예, 안개. 그러니까 지금 대자연의 그런 어떤 현상들, 이런 내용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따르는 광풍 역시 마찬가지도 하나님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찬양하라. 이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clears throat> 사도행전에서도 유라굴로 광풍이 나오잖아요. 얼마나 두려워요. 예, 바로 배들을 삼킵니다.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요나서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예, 광풍을 만났을 때 각 신들에게 막 예, 예, 뭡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이제는 번개가 되었든지 우박이 되었든지 눈과 안개가 되었든지 이런 내용들이 자연재해를 통해서 인간에게 큰 뭡니까? 피해를 안겨다 줘요. 그러니 피해 없게 해달라고 또 신으로 숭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대상들이 되죠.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한결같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찬양해야 할 대상이지 찬양받아야 할 그런 대상이 될 수가 없다. 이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구 절 내용을 보면은 산들 그리고 작은 산, 산 그리고 예, 과목들과 백향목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리석어서 산 그러면은 움직이지 않는 견고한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산에, 산에서 이제는 우상을 숭배하고 오히려 산 자체가 우상이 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무를 깎아서, 그런데 이들 하나하나 지금 육, 예, 이런 예, 만물들을, 피조물들을 조목조목 거론하면서 지금 하나님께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짐승도 모든 가축들도 기른 것도 나는 모든 새들도 뭐하라? 하나님을 찬양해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창세기 일 장 이 내용을 보면은 첫째 날 빛이 창조가 되어지죠. 그리고 두 번째 이제는 궁창이 창되어지고, 그리고 이제는 바다와 물들을 이렇게 에, 뭇, 뭇으로 이렇게 나눠서 예, 공중의 새, 그리고 땅의 모든 푸른 풀, 그리고 이제는 하나하나 짐승들을 만들고 최종적으로는 누구를 창조합니까? 사람을 창조하잖아요. 그런 순서에 입각해서 십일 절에 뭐가 됩니까?
지금 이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이 등장해요. 그런데 십일 절 내용을 보니까 네 부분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세상의 왕들, 그리고 모든 백성들, 그 다음에 고관들, 그리고 땅에 있는 모든 재판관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왕들 그러면은 지금 예, 우리가 예, 다니엘서나 뭐 여러 가지 내용을 통해서도 살펴보게 되어지면은 바로 이제 예, 황제들은 마치 자기가 신인 양 자처, 신으로 자처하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아주 하찮게 우습게 보잖아요. 그런데 오늘 왕들이나 백성들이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그런 어떤 존재라는 거예요. 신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왕들도 백성들도 모두가 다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찬양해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관들, 그리고 모든 재판관들, 권력이 있거나 아니면은 돈이 있거나 명예가 있거나 이런 모든 사람들이 참 존경스럽고 왜 이렇게 우러러 볼 수 있어서 오히려 또 그들을 또 너무나 귀하게 여기는 그런 어리석은 우를 이렇게 범하지 않도록 지금 그들 모두 다 가졌던 가지지 못했던 권력이 있던 없던 모든 자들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대상이다라는 것을 일일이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총각 처녀 노인 아들, 예, 사자성어로 본다면 남녀노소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찬양할 그런 어떤 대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땅으로부터 출발되어지는 모든 만물들을 일일이 호출하고 있어요. 뭐라고 호출하고 있습니까? 찬양하라고 지금 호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왜 찬양을 해야 되는가? 그 근거를 십삼 절, 십사 절에 제시를 하고 있어요. 마치 오 절, 육 절에 찬양의 근거를 제시하고 있는 것과 똑같아요. 자, 그러면은 십삼 절 왜 찬송을 해야 되는가? 예, 오 절과 똑같은 구조죠. 여호와의 뭘 찬송하는 거예요? 이름을 찬송하는 거예요. 이제 바다도 그리고 예, 불도 우박도 눈도 안개도 광풍도 산들도 짐승도 그리고 모든 권력이 있는 왕들도 모두가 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그런 어떤 어, 존재들이다. 오로지 찬양 받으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유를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대죠. 두 가지. 왜냐하면 하나님이 찬양 받으셔야 할 이유는 그 이름이 높고 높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왜 찬양해야 되는가? 두 번째, 바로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들 위에 뭐 하는다? 뛰어나시다. 이렇게 지금 말. 여기서 땅과 하늘이 뛰어나다는 것은 땅과 하늘 어느 곳에 있더라도 오로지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그런 어떤 내용입니다. 가장 높은 하나님이시고 또 이제 어느 하늘이든 땅이든 어느 곳에서라 오로지 하나님 앞에 예, 어, 이렇게 찬양 받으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백사십팔 편 전체의 그런 어떤 핵심이라고 하는 것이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그가 그의 뭐를 높이셨어요? 백성의 뿔을 높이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뿔을 높인다는 것은 승리하게 하시겠다. 지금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학자들은 시편 백사십팔 편의 그런 어떤 배경을 포로 귀환한 그런 이후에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이렇게 촉구하고 있는 그런 어떤 내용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모진 수치와 고난 가운데 있었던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포로에서 귀환했습니다. 이유는 어떻게 됩니까? 성전을 짓고 이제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에 대한 그런 내용인데 막상 와서 보니까 너무나 허허벌판이잖아요. 그리고 성전을 지을 때 모진 방해가 이렇게 나타났어요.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현실은 비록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백성을 반드시 뿔을 뭐 하시는 분이다? 예, 높이셨다, 승리하셨다라고 지금 선언하고 있어요. 그러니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찬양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뒤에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이 예, 세 가지로 이렇게 되어집니다. 첫 번째 내용을 보니까 십사 절 하반절에 그의 백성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뭐라고요? 성도. 그러니까 모든 성도, 구별된 자들, 그런 어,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바빌론 포로에서 이렇게 예, 귀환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자들은 이제 얼마나 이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장가, 하나님께 얼마나 이렇게 은혜를 받은 장가, 이 내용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두 번째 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를 뭐하는 백성이다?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이다. 그러니까 그들의 의식 내용으로 보면은 바벨론은 아직 바벨론에서 거저 이제 잔존하고 있는 어, 자들은 멀리 있고, 이제는 그 이제 어려운 어, 길을 통과해서 어떻게든지 신앙 때문에 헌신하고 신앙 때문에 충성하기 위해서 지금 예, 바로 포로 귀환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이렇게 신앙을 갖고자 하는 그런 충성된 헌신된 자를 가까이 있는 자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그들이 뭡니까? 이스라엘의 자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하나의 공동체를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도 지으시고 그리고 하늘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천군 천사, 해달, 별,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여러 이제 구름들, 이런 모든 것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런 땅으로부터 출발된 뭡니까? 대자연, 그리고 산과 짐승과 그리고 그 예, 바로 예, 피조물 중에 사람들, 이런 자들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최종적인 관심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 바로 찬양을 받을 것에 대해서 이렇게 예, 우리 하나님께서 관심을 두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늘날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런 구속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더 점점 하나님을 이렇게 중심으로 신앙하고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여러 가지 어려운 고난 고초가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겠노라고 결단하는 그런 자들의 찬양, 그리고 그런 믿음의 공동체, 바로 교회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지 창조의 순서대로 지금 하나하나를 호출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것에 대해서 명령할 뿐만 아니라 정확한 찬양의 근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모든 우주 만물에 계속해서 퍼지고 있는 것이 바로 찬양의 내용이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이제는 온 우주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자 할 때 하나님의 관심이 바로 언약 백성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찬양을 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구속해 주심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많은 그런 이제 예, 이, 이 찬양의 범위가 점점 점점 확대가 되듯이 아직도 이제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찬양의 대상을 아직도 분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하나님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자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상과 천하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그런 어떤 명령과 그런 근거를 이렇게 제시하면서 이제는 온 우주에 찬양이 가득 차고 점점 점점 찬양이 확대된 것처럼 이제는 우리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관심을 두는 자가 많은 사람도 있고 많은 피조물도 있지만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자는 바로 언약 백성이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어떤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그리고 정말로 이제 구원의 그런 은혜에 감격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찬양 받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오늘 또 일깨워 주셨사온즉 이제 있는 그곳에서 늘 이제 하나님 앞에 어, 이렇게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